통영해양경찰서는 십팔 일 목통영시 비진도 인근 해상에서 민・관・군이 합동으로 수난대비 기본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수난대비 기본훈련은 수상구조법에 의거 해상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조난사고에서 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수난구호협력기관, 민간단체 등과 함께 매년 실시하는 법정훈련입니다. 이번 훈련은 해경 등 민・관・군 여덟 개 기관과 경비함정 아홉 척, 관공선 세 척, 민간선박 네 척 등 함선 총 열여섯 척이 참가하여 이루어졌으며 지난 삼월 욕지도 인근 해상에서 연이어 발생했던 어선사고 두 건의 사례를 바탕으로 어선이 침수 중 전복된 상황을 부여하여 전개되었습니다. 특히 해상 인명구조 과정에서는 입수자를 가장해 해양구조협회 소속 다섯 명이 해상에 입수하였고 애니 인형 여섯 개도 투하하여 다수 인명 구조 상황에 대한 수색 및 구조 훈련을 하였습니다. 또한 통영시 관공선을 이용하여 보건소 인력이 직접 사고 현장으로 가서 응급환자 분류 및 이송체계를 점검하는 등 유관기관과의 협력체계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장현호 기자입니다.